이번 시간에는 곱셈과 나눗셈이 섞여 있는 혼합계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를 보면 도자기 빚기 체험장에 이십사 명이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조건은 이십사 명이 있는데 두 번째는 이제 네 명씩 한 모둠이 되어서 체험을 하려고 합니다. 그럼 두 번째 조건은 네 명씩 한 모둠. 그 다음 한 모둠의 찰흙을 세 덩이씩, 한 모둠에 세 덩이씩 나누어 주려면 필요한 찰흙이 몇 덩이인지 알아봅시다. 그러면 구하라는 것은 뭐예요? 구하라는 것은, 어, 필요한 찰흙의 수죠. 찰흙의 덩이 수. 그래서 문제를 보면, 자, 필요한 찰흙이 몇 덩이인지 구하는 방법을 말해보세요 했는데, 지금 여학생은 먼저 구해야 될 게 뭔지를 물었고, 남학생은 모두 몇 모둠인지를 먼저 구해야 하지 않을까? 그러면 문제를 잘 보면 전체 체험장에 이십사 명이 있는데 네 명씩 한 모둠이 된다고 그랬죠. 그러면 모둠의 수를 알아야 한 모둠의 찰흙이 세 덩이씩 나눠준다고 그랬으니까 우리가 제일 먼저 알아야 될 것은 모둠의 수가 맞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모둠의 수에다가 세 덩이씩이니까 삼을 곱하면 찰흙이 몇 덩인지를 알아볼 수 있겠죠. 그래서 식을 한번 써보면 전체는 이십사 명이 있는데 네 명을 나누면은 모둠의 수가 나오죠. 그리고 이 모둠의 수에다가 찰흙을 한 모둠에 세 덩이씩을 나눠주니까 삼을 곱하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식은 이십사에다가 나누기 사 먼저 계산을 하고 그 결과에 모둠의 수니까 곱하기 삼을 하면 됩니다. 다음에 위의 식을 계산하는 순서를 말해 보세요. 좀 전에 이야기했죠. 전체 이십사 명을 한 모둠에 네 명이라고 그랬으니까 사로 나누면 모둠의 수가 나오죠. 그래서 먼저 모둠의 수를 구하고 한 모둠에 세 덩이씩 주니까 곱하기 삼을 하면 전체 필요한 찰흙의 덩이 수가 나오겠죠. 그래서 계산을 한번 해보면 이십사에서 사를 나누면 사, 육, 이십사 곱하기 삼이니까 삼, 육, 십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나눗셈과 곱셈이 섞여 있는 식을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곱셈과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에서는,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번 시간에 학습 목표는 곱셈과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에서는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계산합니다. 그러면 그 주어진 문제는 오십 나누기 오를 먼저 계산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걸 계산하니까 십이 나오고 이 십하고 다시 이를 곱해서 이십이라는 수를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 번은 가마 하나의 컵을 네 개씩 세 줄로 넣을 수 있습니다. 컵 스물네 개를 한 번에 구울 때 필요한 가마는 몇 개인지 알아봅시다. 어, 그러면 순서대로 봅시다. 가마 하나에 구울 수 있는 컵이 몇 개인지 구하는 식을 써보세요. 가마 하나에 구울 수 있는 컵은 어때요? 가마 하나에 네 개씩 세 줄이니까 사 곱하기 삼이 되겠죠. 식을 쓰라 했으니까 사 곱하기 삼을 하면 되고, 그 다음 두 번째는 먼저 계산해야 할 부분을 괄호로 묶어서 필요한 가마는 몇 개인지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 보세요. 즉, 이 문제를 푸는 식을 세우라는 거죠. 스물네 개를 한 번에 구워야 되는데 전체 필요한 거는 스물네 개고 거기에서 가마 하나에 구울 수 있는 양으로 나누게 되면 가마의 수가 되겠죠. 그래서 나누기 가마 하나에 구울 수 있는, 어, 컵의 수는 하나에 네 개씩 세 줄이니까 사 곱하기 삼을 쓰면 되겠죠. 그래서 이십사 나누기 사 곱하기 삼인데 먼저 계산해야 될 것이 가마 하나에 구울 수 있는 컵의 개수니까 사 곱하기 삼을 먼저 하고 필요한 컵의 개수인 스물네 개에서 가마 하나에 구울 수 있는 컵의 개수를 나누면 가마의 개수가 나오겠죠. 자, 그래서 위의 식을 계산하는 순서를 말해보세요 라고 했는데 방금 이야기한 대로 순서는 가마 하나에 구울 수 있는 컵의 수를 먼저 계산을 하고, 즉 사 곱하기 삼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필요한 컵 스물네 개에서 나누기 가마 하나에 구울 수 있는 컵의 양을 나누면, 어, 필요한 가마의 수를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계산하는 순서는 사 곱하기 삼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십사에서 사 곱하기 삼을 한 결과를 나누면 됩니다. 어, 밑에 곱셈과 나눗셈이 섞여 있고 괄호가 있는 식에서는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합니다. 자, 이 앞에 페이지에서 우리가 공부를 할 때는 곱셈과 나눗셈이 섞여 있는 이런 혼합 계산의 문제는 순서대로 계산한다 했죠. 그 다음에는 괄호가 있을 때는 괄호부터 먼저 계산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밑에 있는 문제를 보면 오십 나누기 오 곱하기 이라는 것을 보면 먼저 계산해야 될 거는 괄호 안에 오 곱하기를 먼저 계산해서 이 결과에다가 앞에서 나누면 되죠. 그래서 오십 나누기 십을 하니까 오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다른 문제를 보면 두 식을 비교하고 계산해 봅시다 라고 했는데 왼쪽의 문제는 괄호가 없죠. 그래서 나누기 곱하기가 있으면 먼저 순서대로 한다. 그러면 사십오에서 오를 나누고 이 나눈 결과에다가 다시 삼을 곱하면 됩니다. 계산 순서는. 그래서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 사십오 나누기 오를 하면 오, 구, 사십오니까 구가 되죠. 그 다음에 구 곱하기 삼을 하면 구 곱하기 삼이 두 번째 식입니다. 그러면 삼, 구, 이십칠이 되죠. 그래서 어, 왼쪽에 있는 문제는 결과가 이십칠이고 오른쪽은 괄호가 있는 식이니까 괄호를 먼저 계산해야 돼요. 그래서 사십오 나누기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하면 오, 삼, 십오가 되죠. 그래서 사십오에다가 십오를 나누면 사십오 안에 십오는 두 번 하면 삼십, 세 번 하면 사십오니까 세 번 들어가죠. 사십오, 삼, 오, 십오, 삼, 일은 삼 올라가서 그러면 이 결과가 삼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밑에 질문을 보면 두 식이 어떻게 다른지 말해보세요 했죠. 어떻게 다릅니까? 왼쪽의 식은 괄호가 없으니까 순서대로 해서 이십칠이 나왔고 오른쪽의 식은 괄호가 있으니까 괄호를 먼저 계산해서 결과가 삼이 나왔죠. 그래서 두 식의 결과는 다르죠. 괄호가 있기 때문에 괄호가 있는 식과 없는 식의 계산 순서가 다르기 때문에 결과가 다르게 나왔다 라고 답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식의 계산 순서를 각각 나타내고 계산 순서는 위에서 나타냈죠. 두 번째 식은 오 곱하기 삼이 먼저 계산하고 사십오 나누기 오 곱하기 삼은 두 번째 하면 되는 거예요. 계산 결과도 우리가 비교를 다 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번 시간에는 곱셈과 나눗셈이 섞여 있는 혼합 계산에서는 먼저 순서대로 계산하고 괄호가 있으면 괄호를 먼저 계산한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